나 보여요? 저기요. 이건 왜 또 여기 이지랄이야. 슈팅 이제스. 아니, 안 보이게 해놨는데 왜 이러냐고. 보여요? 밀 거죠. 응. 됐어, 됐어. 아. 아이고, 죽겠어. 죽겠어. 어. 진짜 여기서 밝은 빛이나 보고 있어야지. 어. 어. 너무 힘들어요. 외롭고 기나긴 싸움이야, 진짜. 이거를 어떻게 내가 이거를 하나 몰라. 진짜 이 정도까지 아플지 몰랐는데. 잠깐만. 어디 갔다.
뭐, 왜 삼 일 차인데도 눈이 안 떠져. 조카씨. 눈이 안 떠져가지고 힘들어 죽겠어. 아, 기령 오빠 어서오세요. 아, 이렇게 많이 할 줄 몰랐지. 아, 거기다, 아니, 하안검이 갑자기 추가돼가지고, 눈 할 생각이 아예 없었는데 눈을 건드리게 되니까. 눈, 눈 때문에 더 힘든 거야. 이것만 아니었어도 뭐 보일 거 아니야. 뭐, 뭘 보여야지. 아, 음, 아, 사람이 할 짓이 아니야. 아, 나이 먹어선 더 할 거, 더 할 짓이 못 돼. 너무 힘들어요. 아, 어제보다 눈 떠졌어요. 이쪽이 떠지긴 했어. 아, 내일도 가야 돼. 아, 내일 가고 삼 일 후에 가고. 먹는 거는 샤크 언니가 죽 끓여서 줘가지고 계속 채팅창이 왜 갑자기 끊겨? 갑자기 방송이 방종이 됐어. 음, 웃겨. 아, 아무튼 아무튼 오늘 삼 일차에 아, 화끈 달아올라. 찜질을 좀 해놓고 이러고 있어야 돼요. 어. 아, 죽었어. 수고해. 아, 이렇게 큰 수술인지 몰랐잖아. 아, 미쳐버리겠다. 토, 일, 월, 화. 사 일만 더 참으면 되는데.
아, 완전 달덩이 됐어, 달덩이. 아, 눈까지 왜 부은 거야? 눈 쌍꺼풀 한 것도 아닌데. 아, 붓기가, 이마, 이마 붓기가 내려오면서 눈이 붓는 것 같아. 음, 아, 그러게 말이에요. 이 얼굴 이후에는 또, 미, 또 미모가 나온대잖아. 아, 나 여기 삐져나와갖고 다시 다 해야, 어우씨. 언제 다 삐져나왔니, 이거. 예, 올려야 되는데. 방송에도 못 올려. 아, 아, 이거 뭐가 나오려고 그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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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미치고 싶은 사람, 미칠 것 같은 사람, 미친 사람, 모두 모여봐라, 모두 모여봐라.
누구야? 아,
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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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에게 더 말고 딱 하나 바라는 건 바라볼 건 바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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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라볼 건.
누구야? 누구야? 음,
살아있구만 김여제.
음, 살아있어. 아, 생존신고 찍었지. 아, 너무 힘들어 안 되겠다. 자, 아무튼 뭐 잘 있고요. 오늘 삼 일차예요. 아, 빨리 일주일이 돼서 실밥을 풀어야지 사람 얼굴이 나오기 시작할 텐데.
힐러메르시님 별풍선 한 개 정성.
주가씨.
괜찮아, 주둥이 움직일 수 있을 때까지 써볼게.
네, 알겠어. <laughs> 오케이. 이러고 가야지 뭐 병원에 어떡해.
아, 아무튼 아, 오늘도 그나마 눈이 자꾸 왜 눈이 자꾸 왜 번지니 위로. 아, 언제 다나 언제. 아, 씨. 아유 씨발 진짜 욕 나온다 진짜. 아, 욕이 안 할 수가 없어. 어,
힐러메르시님 별풍선 한 개 정성. 아파 죽겠지 언니.
어, 나 쉽게 그럼. 우유방이 뭐라고. 그니까 아니 할 때 해서 하는 게 낫긴 한데 지금 이 꼴라 니 꼴라잖아. 아, 비 오면 힘겨워. 아, 말하기도 힘들고 진짜. 아무튼 오늘 삼 일차예요. 이따 봐요.
힐러메르시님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. 짝수 채우고 보내줄게.
오케이. 아, 사건이 온다니까는 좀 쉬자.
칠십칠 년 여제피두님 레드벌룬 한 개 정성. 방송날로 먹으시네요 여제씨. 방송 더 해주세요.
이러고 무슨 방송을 해. 지금 삼 일차 지금 후기 남기는 거지. 어, 어, 어머, 리더요. 아, 아, 나를 살려줘.
힐러메르시님 별풍선 한 개 정성. 색바닥 겨우 움직였어요 여러분. 이해해줍시다.
대호야, 나 내일 부천 좀 데려다줘. 사랑해. 문자해. 아, 너무 힘들어. <laughs> 존나 아파. 아, 아, 답답해. 아.
어. 아니, 수,
힐러메르시님 별풍선 한 개 정성. 여제 그만 뚝.
수도요금 나왔니? 어디? 아이씨, 어디. 응, 엄마 집 수도요금 나왔네. 어. 아, 간다. 내일 봐. 아, 내일 병원 갔다 와서 북 찍을게. 내일은 좀 낫겠지. 아니야. 아, 눈물 난다, 진짜. 빠이빠이.